안녕하세요, 유튜브 한튼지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영상 찍는데요. 왜냐, 진짜 이건 공개 안 하려고 했거든요. 바로 이번에 할 마술이 가프 카드입니다. 사실 저도 가프 카드 강영상 찍어놨는데 비공개로 해놨습니다. 왜냐면 마술하는 입장으로서 그걸 공개하면 뭔가 좀 손해니까요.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한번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앞에 영상을 보고 오셨듯이 3다이아를 쪼개는 것 같습니다. 일단 항상 저랑 카드를 만들 때는 이제 뭔가 계속 비영구적으로 할 거다, 그냥 잠깐 딱 무슨 스테이지 같은 딱 한 번만 쓰고 말 거다 하시는 분들은 스케치북 딱 한 장으로 하시고요. 난 비영구적으로 갈라 하면은 한 장에다가 한 장에다 풀 중간 발라서 딱 두 장 합쳐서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이거는 저는 비영구적으로 했습니다. 영구적으로 할 거면은 두 장 합칩니다. 일단은 카드를 제작해 줍니다. 이걸로 제작해도 되고, 아니면 나는 bicycle 같은 게 남는다, 여기 있는 bicycle 이런 카드로도 제작 가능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일단 카드 이렇게 제가 일단 여기에 가장 많이 쓰는 길이가, 네, 이게 제가 보니까 9cm, 6cm입니다. 저 9cm, 6cm였는데 실제 카드는 9. 얼마, 6. 얼마 나오는데 했고요. 트릭 알려드리겠습니다. 트릭 일단 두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. 한 장에는 이렇게 3다이아를 적어주시고 그 뒤에는 A 다이아, 3다이아 뒤에 A 다이아고, 또 다른 한 장에는 뒷장에는 아무것도 없고요. 그 다음 앞에는 2다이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왜 뒷장에 아무것도 없냐? 연주에서 보셨듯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연주에서 이렇게 했을 거예요. 보세요. 3다이아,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두 장을 이렇게 딱 겹쳐 놓아야 돼요. 아시죠? 이렇게. 아니면 여기다 빈 걸 안 해도 되고, 아니면 나만 로고, 카드 로고를 그려줘도 됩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보여주고, 이 상태에서 이제 딱 돌려주고, 이 틈새 있죠? 저는 좀 벌려놨거든요. 너무 많이 벌리지 말고 이 정도 벌려놔서 여기 이 손가락 들어갈 정도 딱 벌려놔요. 그 다음에 이걸 딱 이거를 여기 다른 손가락에 집게 손가락으로 그냥 여기 위에 잡아주시고, 여기 막 이렇게 삐끗하면 두 장 보니까 조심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두 장을 한 장을 이렇게 집게인데 이렇게 딱 한 장 넣어가지고 하나 둘 해서 탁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아니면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이거를 이렇게 해서 손가락을, 근데 이걸 이렇게 하면 탁 이렇게 되잖아요. 일단 먼저 이거부터 연습해야 됩니다. 손을 그냥 이렇게가 아니라 다 뭔가 털어내듯이 연습하셔야 됩니다. 연습이 되시면 이제 여기다가 똑같이 한 다음에 연출대로 따라합니다. 없습니다. 3다이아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손가락을 그대로 딱 집은데 반대쪽 손가락은 아까 이렇게 집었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번에 이렇게 반대로 접어주신 겁니다. 여기는 손등 이렇게 손바닥 보이죠? 이렇게 원래 집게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. 그 다음에 하나 둘 탁 하면 이 손가락 돌리면서 여기 손가락 돌리면서 탁 해줍니다. 이 손가락을 탁 대십니다. 이렇게 앞에 이렇게 딱 잡고 앞에 틈새 벌어진 걸로 앞에 이렇게 딱 잡고, 그 다음에 이 위 카드는 그냥 계속 잡고 있습니다. 여기 너무 꽉 말고 살짝 탁. 여기서 만약 응용이 더 되신다면은, 저는 응용을 더 하기 싫어가지고 안 했던 건데, 이거 응용이 더 되시면은 이거 이렇게 또 A다 A다 또 쪼개게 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렇게 했었고요. 일단 첫 번째 연출 영상은 이렇게 똑같이 따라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걸 연출 영상으로 또 할 수 있는 게, 이게 아까 사용했던 2다이아와 3다이아, A다이아 같이 있는 이렇게 1번, 3다이아, 이거는 1번이고 2번 카드로 할게요. 먼저 이거를 여기 카메라는 잘 안 보일 텐데 A 다이아하고 이걸 이렇게 보이면은 3다이아처럼 보이게 일단 상당해줘요. 이게 뭐처럼 보이죠 하면 뭐 2다이아, A다이아, 3다이아 하는 사람은 극소수지만은 이렇게. 근데 이거는 눈을 보기 살짝 3다이아잖아요. 살짝 씹어. 근데 저는 이거를 카드를 탁 뒤집지 말고 이거를 살짝 쓸어주지. 먼지 살짝 털어주지.
그래서 딱 덮어주면서 놓자마자 바로 손을 이렇게 흔들어야 돼요. 너무 세게 흔들면 카드가 이렇게 날아가거든요. 그래서 딱 하자마자 꽉 쥐어주시면 됩니다. 꽉. 제가 하는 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쓸듯이 이렇게 흔들어서, 아 진짜 근데 이게 만약에 이게 일직선 안 켜져 있다, 만약에 삐져났다면 이렇게 해줘도 돼요. 하면서 여기 이렇게 만약에 너무 많이 밀렸지만 실제로는 이 정도는 안 밀릴 거예요. 이 정도만 밀 텐데 근데 이렇게 하십니다. 이 미장고 한 얼마나 뭘로 느껴요. 근데 가까이서 보면 느끼거든요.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문제점입니다. 누가 갑자기 얘는 뒤에를 보여줘도 괜찮은데 얘 보여달라 할 거잖아요. 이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먼저 다리에다가 지금 저한테는 있네요. A 다이아를 미리 다리에다가 딱 고정시켜요. 학교 책상 같은 거 딱 보여줘요. 그 다음에 야 신기하지? 아 그래 신기하다. 아 이거 바꿔온 거예요 본래. 이거를 좀 자연스럽게 하면은 야 그래 신기하지? 아 진짜. 아 이거 뒤 보여달라고? 그럼 처음에 그냥 딱 보여줘도 되고, 아니면 더 신기한 거는 이렇게 살짝 하는 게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하시면 일단 되고요. 그 다음 마술은 이제 이 그 많고 많은데, 아 근데 그 다음 마술 하기 전에 이럴 거 아니에요. 그럼 이거 A 다이아로 할 수 있는 마술 없나요? 많습니다. 그 중에 하나 굳이 이제 하나를 굳이 하나를 내가 보여주자면 이겁니다. A 다이아가 있습니다. A 다이아 뒤집어 놓은 다음에 신호 주면은 522 다이아가 됩니다. 어떻게 하냐? 쉬워요. 카드를 두 장을 522 A 다이아 딱 해서 같이 잡아요. 그래서 얘도 똑같이 여기서 먼지 쓸듯이 탁, 얘 안 누르면 돼요. 얘 신호 주고 맨 위에 있는 두 장 다 오면 안 되고 맨 위에 있는 카드만 네, 확인시켜주면 되고요. 그 다음은 예, 이거 제가 보여줬던 이겁니다. 한 번 더 따라 하자면 이거는 이제 저도 이거 많이 쓰긴 쓰거든요. 그래서 뭐 이렇게 상대의 카드를 해서 뭐 3다이아 됐거든요. 여기 3다이아. 뭐 이건 아무 때 써도 있는데 3다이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예언마술 하기 딱 좋아요. 예언마술 딱 뒤집었던 예언마술에서 하나, 완전 신경을 못 느껴 하나 둘, 얍, 하나 둘, 얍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이게 트릭을 아실 거예요. 방금 좀 이렇게 이게 살짝 얘는 운이에요. 살짝 그날 나의 손가락이 얼마나 잘 돼 있냐 다른데요. 일단은 두 장이 필요합니다. 또한 한 장은 이렇게 1, 2, 3, 4, 5, 6 중에 중간칸 비워두고 뒷장에 아무것도 없고요. 또 한 장은 이제 아까 중간칸 빼고 여기 있는데, 이거를 꼭 이렇게 해야 됩니다. 만약 내가 여기다 카드를 그렸는데 3다이 카드인데 여기서는 막 여기 카드 사야 됐다는데 똑같은 위치에 있는 걸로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요거 뒤에는 이제 요 카드를 크게 한 거를 그려야 됩니다. 주의할 점, 처음 할 때 이렇게 뒤집혀져 있는 상황 발생하면 안 되고요. 하기 시켜줍니다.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 상태에서 하나, 둘 해서 이걸 4 해주면 돼요. 빨리 하면 하나, 둘, 얍 3다이아입니다. 이렇게 할 수 있고, 얘도 만약 뒤에 들킬 것 같다면 아까 A 다이아 썼던 것처럼 바꾸면 됩니다. 여기서 근데 하다 보면 안 좋은 점이 있을 거예요. 막 얘가 하다 보면은 안 돼요 이렇게 있을 거예요. 이걸로는 지금 잘 안 되지만 제가 특별 처리해 놨거든요. 왜 그러냐면 근데 이게 잘 안 될 거예요. 이게 약하게 주면 또 이게 살짝 이게 힘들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되실 거예요. 카드를 만드시면 제가 이걸 주자면 좀 더 잘하는 방법 주자면 카드를 이렇게 했는데 보면 카드 길이가 살짝 그 앞에 있죠. 이 3다이아 뒷면에 3다이아 있는 애 얘가 좀 더 작아요. 보시면 살짝 좀 더 작아요. 이유는 손을 이렇게 딱 해서 지금 이렇게 살짝 공간을 보면 이게 요게 이제 3다이아 적힌 거, 또 이 밑에 거는 진짜 그냥 빈 카드, 이거 위에 카드는 이거고요. 밑에 카드는 이겁니다. 그래서 휘게 해가지고 이거를 해요. 그 다음에 아까 똑같이 여기 안에 넣어준 다음에 하나 둘 한 다음에 손 스냅으로 이렇게 되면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탁! 와, 진짜 신기하다. 이런 걸로 할 수 있습니다. 그냥 일단 이 마스들 모두 베스트, 가장 좋을 때와 가장 안 좋을 때를 일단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A 다이아 카드 좋을 때는 학교 아니면 무슨 어디 분식점 아니면 어디 먹으러 갔을 때 하기 좋고요. 그냥 모든 친구한테 다 하기 좋아요. 이제 단점은 보시면은 살짝 여기 이응지읒 TV 이렇게 돼 있는데 내 카드를 이게 좀 이것도 이것도 그렇고 살짝 살짝 구겨질 수는 있어요. 근데 구겨진 게 아닌데 친구가 가져가서 낙서 같은 걸 할 수 있거든요. 이런 건 좀 감안하셔야 되고, 노예가즈의 단점은 얘는 카드를 이제 뭐 이렇게 하는 많이 하는 것도 아닌데 얘는 이제 손목 스냅, 내가 어떻게 이제 스냅을 하냐 따라서 탁 아니야 따라 어떻게 하냐 해서 멋있어 보이냐 아니면 고난도 기술이기 때문에 얘는 발작한 게 더 많아요. 그 다음 얘입니다. 얘는 근데 장점은 요것보다 이렇게 카드를 뭔가 가프카드 할 때 이걸 탁 이거를 이 사이에 딱 넣고 탁 이렇게 딱 좋아요. 단점은 제가 좀 휘어져 있어서 친구들이 좀 의심을 하는 친구들이 있긴 한데 많이 없어요. 아, 그리고 저는 이거를 어디 들고 다니냐, 무슨 카드를 카드집 같은데 따로 보관하고 다니면 뭔가 좀 수상하거든요. 제가 하는 거는 카드 이걸 다 모아요. 그래서 필통이거든요. 필통에다가 한 면에다가 이거를 한 면에다가 이렇게 딱 이렇게 넣어놔요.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평상시 많이 보여주다가 이제 의심을 많이 떨어뜨렸을 때 마술은 항상 의심을 떨어뜨리는 게 중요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이런 카드를 보여주는데 보여준다 막 이런 거 할 거 아니에요. 이런 거 의심을 일단 먼저 떨어뜨려줘야 돼요. 뭐 같이 바이시클 카드에서 이런 다른 카드가 나오면 안 되거든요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이거 구하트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구하트를 여기 중간에 아무 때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구하트 넣어줬고요. 그 다음에 신호를 주고 제가 여기서 후 하고 불어주면은 막 구하트가 이렇게 다다다닥 하면 나옵니다. 이런 마술을 보여준 다음에 갑자기 이걸 어떡하지? 이거 집어넣고 이런 걸 보여줘요. 의심스럽잖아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마술을 보여줄 때는 이렇게 두 눈을 마지막에 처음에 의심하게 하지 안 되고 처음에는 뭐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신호를 주면은 후 하게 되면은 뭐 이제 카드가 갑자기 이렇게 다섯 개 보인다. 이런 거든지 아니면 뭐 이 카드는 블랙이다. 뭐 이 카드는 레드다. 이런 거를 처음에 의심을 좀 없어요. 막 처음에 볼 때 막 이거를 할 때 막 내가 굳이 내가 막 과하게 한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뭐 이런 거 다른 마술인데 이거 맞출 거면 레드 이렇게 하면서 뭔가 심플하게 하신 걸 추천합니다. 모든 마술이 되는데 이거를 가프카드 중에선 쉽긴 쉬울 거예요. 가장 쉬워라고 해야 되나? 그나마 쉽긴 쉬울 거예요. 그나마 항상 중요한 게 있습니다. 항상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이렇게 기술을 썼는지 간에, 내가 어떤 이런 기술을 쓰는 간에 다 중요하지 않습니다. 내가 뭐 친구가 어려운 기술 쓰고나 한다.
중요하지 않습니다. 뭐 이거를 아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. 딱 손목 스냅해서 넘기는 거. 근데 저는 없고요. 그러니까 얼마 연습하냐에 따라서 다 달라집니다. 얼마 연습하냐에 따라서 이 카드 마술이 그냥 하나의 눈속임 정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마법, 뭔가 카드 속의 모양까지 다루는 마법까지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이때까지 들은 것 중에 마법이라고 들은 게 일단 최대입니다, 저는. 네, 그럼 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한툰즈 봐주셔서 고맙고요. 다음에는 스테이지 마술 만들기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